일본 도쿄에서 4박 5일 동안 현금 없이 모바일 결제로만 살아가 보겠습니다. 아날로그 문화가 강한 일본에서 현금 없이 4박 5일 동안 무사히 지낼 수 있을까요? 이번 컨텐츠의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모든 현금 결제는 금지한다. 두 번째, 모바일 결제는 애플페이에서 신용카드, 스이카를 사용할 수 있다. 세 번째, 삼성페이, 알리페이도 사용 가능하다. 네 번째, 긴급시 현금을 Toss 어플을 이용해 뽑을 수는 있으나 그 즉시 이번 컨텐츠는 실패입니다. 제가 지금 아시아나 비즈니스 라운지에 와 있는데요. 시작을 하기 앞서서 여행 준비의 경우 제가 대부분 모바일 결제로 했습니다. 호텔 예약도 어플을 통해서 진행을 했고 비행기의 경우도 삼성페이로 결제를 했습니다. 참고로 일본에서 제가 조금 원활하게 모바일 결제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애플페이에 현대카드랑 스이카를 등록을 해두었습니다. 과연 현금 없이 모바일 결제로만 일본에서 살아갈 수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네, 방금 일본 나리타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 공항버스를 결제하는 장면인데요. 일본 나리타 공항 같은 경우는 물론 키오스크가 있지만 제가 이 버스 스테이션이 어딘지를 물어보기 위해서 이렇게 창구에서 발권을 하였습니다.
Okay, thank you. Thank you.
공항버스 결제 같은 경우도 신용카드 결제가 가능했고, 저는 스이카 결제도 가능하다고 해서 신용카드 말고 스이카를 이용해 이렇게 결제를 진행하였습니다. 일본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가는 공항버스의 경우에는 이렇게 QR코드가 있습니다. 이 QR코드를 기사 아저씨에게 보여주면은 이 기사 아저씨가 탑승 처리를 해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티켓에 보면은 이 좌석 번호가 나와 있는데 이 좌석 번호에 맞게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자리가 정해졌네.
일본 나리타 공항에서 시내로 들어간 데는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네, 현재 지금 도쿄 시내 쪽으로 버스를 타고 들어왔고, 일단 호텔까지는 걸어서 갈 것 같습니다. 한번 일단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Can I use contactless? It's okay?
오케이.
Okay.
지금 호텔에 도착을 한 상황인데요. 제가 먼저 호텔 방에 들어갔다 왔는데 이게 방에 침대가 한 개인 거예요.
Okay.
분명히 이제 예약을 할 때 이제 침대가 두 개 있는 방으로 배정을 해달라고 요청을 드렸는데 이게 반영이 안 되었어요. 침대 두 개짜리 방에 남아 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룸 업그레이드 하는데 총 4박에 8만원 정도 지출했고 인당으로 환산을 하면은 한화로 약 인당 36,000원 정도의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Okay.
하루에 9,000원 정도라 그 정도는 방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9,000원 정도 주고 방 업그레이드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짐을 들고 와서 체크아웃을 했다가 다시 체크인을 하면 될까요?
それでは荷物を持ってきて、チェックアウトをしてからまたチェックインすればいいですか？
오케이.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호텔에서 체크인을 하고 짐을 푼 다음에 간단하게 야식을 먹을 거랑 편의점 구경 좀 하려고 일본 세븐일레븐에 다녀왔습니다. 네, 이것저것 지금 물품을 샀는데 일본 세븐일레븐이 과연 컨택리스 결제가 될까 봤는데 지금 여기 마크 보이시죠? 여기 파스모랑 컨택리스 마크가 있는데 이렇게 신용카드 결제 누르고 contactless 쪽에 삼성페이를 대면은 삼성페이로 결제가 되었었습니다. 아, 이건 진짜 좋더라고요.
네, 이제 2일차, 일본 도쿄에서 2일차 아침이 됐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규카츠를 먹으러 이제 식당으로 이동을 한번 하고 있습니다. 네, 식당 갈 때는 이제 지하철을 이용해서 갈 것 같은데, 네, 지하철을 이용을 해서 일단 규카츠 집에 가서 한번 규카츠를 먹고, 과연 거기는 결제가 애플페이로 될지 삼성페이로 될지 아니면은 카드로 될지를 한번 지켜봅시다. 일단 네, 지하철을 타러 왔는데, 네, 지하철에서는 이 아이폰을 활용을 해서 스이카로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를 했는데, 네, 여기 스이카의 현재 잔액이랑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냥 똑같아요. 한국에서 삼성페이로 이제 결제하는 거랑 뭐 경험은 똑같은 것 같고, 네, 일본에서는 삼성페이로 교통카드가 안 돼서 애플페이 스이카로 했습니다. 아, 그래? 왜 안 찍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규카츠를 먹고 결제하는 장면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최신형 단말기 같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contactless 마크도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페이로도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저희는 이번에는 한번 실물카드로 결제를 진행을 해봤는데 역시 잘 결제가 됩니다.
제 거랑 이중 보관했죠. 모토무라 규카츠에서 이제 밥을 먹고 나왔는데, 근데 대기는 조금 걸렸던 것 같아요. 한 1시간 정도 웨이팅 하다가 이제 밥을 먹고 왔는데, 와, 너무 맛있습니다. 진짜 추천, 너무 맛있는데, 일단은 모토무라 규카츠가 혹시 프랜차이즈인가요? 응. 모토무라 규카츠가 프랜차이즈라고 하는데, 뭐 당연하게 카드 결제로 진행을 했습니다. 카드 결제로 진행을 했고, 아까 결제할 때 보니까 거기도 contactless를 지원을 하더라고요. 네, contactless를 지원을 하면은 네, 삼성페이로도 결제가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일단 도쿄를 돌아다닐 때는 웬만하면 거의 현금 없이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돈키호테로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네, 돈키호테 같은 경우는 되게 뭐 일본 간식이라든지 식품, 이런 술 이런 게 모여 있어서 한 번에 쇼핑을 하기 좋았습니다. 술이 일단 엄청 싸더라고요, 확실히. 네, 이렇게 살 것을 사고 나서 지금 이렇게 tax free 계산대로 계산을 하러 왔습니다. 저는 이제 tax free 해서 21,000엔 정도 나왔고요. 네, 여기도 당연히 카드 결제, contactless 가능합니다. 이렇게 카드 단말기에 삼성페이를 가져다 대면은 삼성페이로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네. 돈키호테에 가서 조금 쇼핑을 했습니다. 돈키호테 같은 경우는 tax free도 되더라고요. 근데 tax free로 결제를 하면은 일단 일본 내에서는 못 뽑는다고 해서 일단은 아마 그대로 캐리어에 넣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일단 돈키호테에서 쇼핑을 할 때도 네, 당연하게 네, 애플페이로는 결제 안 했고 그냥 삼성페이로 네, contactless 카드로 삼성페이로 결제를 했습니다. 보니까 대부분의 일본이 좀 되는 것 같지 않아요? contactless는? 한국은 contactless가 안 되는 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일본은 조금 네, contactless 자체는 많아서 삼성페이 쓰기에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쓰는 카드가 해외에서 삼성페이를 결제하면 5%가 할인이 돼서 좋습니다. 그래서 돈키호테도 갔다가 중간에 또 인형 뽑기 샵이 있어서 인형 뽑기 샵을 들어가 봤는데, 야, 인형 뽑기 샵도 알리페이가 됩니다. 알리페이가. 아마 앞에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네, 알리페이가 돼서 그래서 알리페이로 결제해서 인형 뽑기도 몇 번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다시 지금 지하철을 타러 왔고요. 네, 일단 지하철을 타고 다시 숙소로 가서 네, 이거 아까 이렇게 장본, 네, 아까 돈키호테에서 이것저것 산 거를 숙소에 두고 다시 네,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오늘 밥은 저희가 네, 호텔 뷔페를 예약해놨어요. 일단 또 숙소로 가서 한번 봅시다. 네, 이렇게 지하철 같은 경우는 그냥 애플에 있는 거 딱 찍으면 바로 됩니다. 아주 좋아요. 그럼 이제 호텔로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일본 이제 2일차 오후 4시 30분인데요. 그래서 돈키호테 쇼핑 마치고 지금 그 짐을 잠깐 이제 호텔에 두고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잠시 호텔에 들어온 상황이고, 확실히 이제 다녀보니까 갤럭시 같은 경우는 네, 교통카드가 안 되잖아요, 일본에서. 갤럭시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 스이카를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카드용으로만 애플페이에서 스이카를 사용을 하고 있고, 나머지 대부분 결제는 지금 거의 다 일본의 모든 거의 이제 가게들 네, contactless를 다 지원을 하더라고요, 요즘. 그렇게 결제를 다 했습니다. 삼성페이도 충분히 쓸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고,
네, 여기는 도쿄에 있는 긴자하프라는 호텔 뷔페 식당입니다. 대게부터 해서 랍스타, 소고기, 돼지고기, 전복 등등 해산물 무제한 뷔페인데요. 여기는 인당 12,000원입니다. 생각보다 음식 퀄리티에 비해서는 굉장히 가성비 뷔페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를 다녀왔습니다.
안 들어간다.
contactless를 지원을 해서 저희는 삼성페이로 결제를 했습니다.
네, 오늘 이제 일본 도쿄에서 2일차가 종료가 되었습니다. 도쿄는 카드가 안 되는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카드도 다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카드 결제가 좀 나중에 생겨서 그런지 거의 모든 카드 단말기가 contactless 단말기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애플페이뿐만 아니라 삼성페이도 다 이제 지원이 되는 카드다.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갤럭시를 가지고 가서 그대로 삼성페이를 써도 이제 다 결제가 되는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종합을 하면은 일본은 대부분 이제 스이카나 애플페이, 삼성페이 다 가능하다. 그래서 요즘은 물론 현금은 받지만 카드 결제가 안 되는 매장은 요즘은 거의 없는 것 같다가 제 생각입니다. 아무튼 이제 남은 3일 동안 더 여행을 해보고 과연 진짜 이번 컨텐츠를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같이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일차로 넘어가시죠. 네, 지금 이제 일본 도쿄에서 3일차가 됐습니다. 오전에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오전에는 저희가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가지고 우버이츠로 롯데리아를 배달시켜서 조식을 대신 먹었고요. 우버이츠는 당연히 어플 내에서 카드 결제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냥 카드를 등록을 해서 우버이츠 배달을 시켰습니다. 일단 지금 관광을 하러 가기 전에 아침에 커피 한 잔 하려고 스타벅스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스타벅스도 카드 될 거예요. Can I get a one espresso avocado frappuccino? Yeah, this one and grande size, please. Yeah. Bye bye. 아무튼 스타벅스에 가서 지금 커피를 시켰는데 가격은 672엔이었습니다. 네, 당연히 이제 컨택리스 결제를 지원을 해서 우리 삼성페이로 672엔 결제를 했는데,
네, 점심을 먹으러 라멘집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키오스크로 먼저 주문을 해서 결제를 하면은 티켓이 나오는 방식이더라고요. 여기도 역시 contactless를 지원을 해서 저희는 삼성페이로 결제를 했습니다. 이렇게 결제를 하면은 여기 밑으로 티켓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티켓을 가지고 나중에 직원분에게 제출을 하면은 음식이 나오는 그러한 시스템이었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주문 용지가 나오는데 여기에 먹고 싶은 맛이라든지 맵기 소스라든지 이런 거를 선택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거기에 맞는 라면이 나오게 됩니다. 네, 저는 이때 일본에 가서 라멘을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한국에서 먹는 거랑 조금 맛이 다르긴 했습니다. 조금 더 맛있는 느낌?
먹방 유튜버 됐는데.
기분 탓일 수는 있겠지만 아무튼 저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이렇게 라멘을 먹고 이제 오후에는 아키하바라에 가서 뽑기를 조금 하고 지금은 일본 도쿄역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옛날 도쿄역인데요. 이날 비가 조금 많이 와서 제대로 찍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이쁘더라고요. 저녁에 보니까. 네, 도쿄역에 갔다가 이제 호텔에서 짐을 내려다 두고 호텔 근처에 있는 오코노미야끼를 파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현지인들이 자주 가는 식당이었는데 처음에는 카드 결제가 안 될까봐 되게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카드 결제가 잘 되더라고요.
오. 오. <laughs> 오케이, thank you. 네, 호텔 근처에 있는 오코노미야끼를 파는 식당에 갔는데, 야, 이게 제가 지금은 3일차 저녁이잖아요. 근데 이 3일차 저녁을 먹기 전까지는 대부분의 식당이나 이제 스토어들이 영어가 다 됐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 호텔 근처에 있는 식당을, 오코노미야끼 식당을 가서 그런지 오늘 처음으로 이 식당이 영어가 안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 갤럭시 번역기를 통해서 번역을 해서 주문을 했었고, 조금 걱정을 한 게 카드 결제도 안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물어보니까 카드 결제 됐습니다. 아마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을 건데요. 이게 지금 언뜻 보면은 IC카드, 마그네틱, 그러니까 IC카드 꽂거나 긁는 거밖에 안 되게 생겼잖아요. 그런데 이게 결제할 때 contactless가 다 지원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가져간 갤럭시로 다 삼성페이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일본 도쿄에 오시는 분들은 그냥 굳이 환전을 할 필요 없이 다 카드 결제 가능하니까 카드나 아니면 삼성페이 챙겨서 오시면은 충분히 결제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대신 갤럭시의 경우에는 스이카가 안 돼요. 갤럭시의 경우에는 스이카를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이폰을 가지고 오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현장에서 여행자용 스이카를 따로 발급을 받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본 도쿄에서 4일차 일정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지 시각이 오전 9시쯤 됐는데 일단은 오늘 일정을 소화하기 전에 아침에 조식을 먹으러 야시노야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시노야가 일본의 김밥 천국 같은 그런 데라고 하는데 일단 거기 가서 조식을 먹고 오늘의 일정을 소화를 할 것 같습니다.
야시노야에 도착을 했습니다. 야시노야 같은 경우는 한국인들이 많이 와서 그런지 QR코드를 찍으면은 한국어 메뉴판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 제일 괜찮은 메뉴를 하나 시켰고, 결제할 때도 지금 보시면은 역시 컨택리스 결제가 아주 잘 됩니다.
오케이. 네, 방금 야시노야에서 아침을 먹고 나왔는데요. 네, 여기도 contactless가 다 되네요. 지금 일본에서 4일차인데 contactless가 안 되는 가게, 식당, 스토어는 못 본 것 같습니다. 한국에 비해서 카드 결제가 늦게 도입돼서 그런지 대부분의 카드 결제 단말기가 contactless를 다 지원을 합니다. 삼성페이라든지 이런 게 다 가능해요. 일본은 외국인들이 왔을 때 여행이 굉장히 편하겠다라는 게 조금 보이네요. 아무래도 contactless 결제가 되면은 다양한 이제 NFC 방식의 결제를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일본 와서 결제는 거의 삼성페이로 하고 이제 교통카드만 스이카로, 애플페이 스이카로 쓰는 것 같아요.
네, 아침을 먹고 스타벅스에서 음료수를 한 잔 마시기 위해서 잠시 스타벅스에 들어왔습니다. 스타벅스도 이제 이전에 보여드렸겠지만 컨택리스 결제가 지원이 돼서 저는 삼성페이로 결제를 해서 음료수를 하나 주문했습니다.
스타벅스도 contactless 결제가 돼서 삼성페이로 할인받고 결제하니까 매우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일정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네, 조금 호텔에서 다시 복귀해서 쉬다가 지금 이제 도쿄 타워 근처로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도쿄 타워 쪽에 도착을 했는데요. 네, 이날 도쿄 타워 밑으로 갔는데, 야, Korean Food Festival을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이제 일단은 조금 신기해가지고 한번 쭉 둘러봤는데, 떡볶이도 팔고 라면도 팔고 이런 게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도 조금 궁금해서 이렇게 1,000엔을 카드 결제해서 티켓을 받은 다음에 떡볶이를 한번 먹어봤는데요. 한국인 입장에서는 솔직히 떡볶이가 너무 맛없었어요. 네, 그냥 약간 맹물에 떡 넣은 맛? 그런 맛이어서.
네, 지금 도쿄 타워 근처로 와 있는데요. 이 거리가 되게 이쁘네요.
네, 그래서 떡볶이를 먹으면서 도쿄타워를 조금 더 둘러보다가 지금은 시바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시바공원에서 조금 쉬다가 스시로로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요. 스시로는 이렇게 태블릿으로 주문을 하면은 이렇게 자리까지 자동 레일을 타고 오는 구조였습니다. 네, 스시로도 역시 프랜차이즈답게 카드 결제가 다 잘 되었습니다. 저희도 이때 contactless를 지원을 하는 단말기여서 삼성페이로 결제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스시를 먹고 나서 다시 점심 이후에는 아키하바라에서 뽑기를 조금 하다가 물건을 조금 살 게 있어가지고 다이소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다이소에서 이제 내일 푸딩을 좀 포장해 가려고 다이소에 갔다 왔는데, 다이소도 contactless 결제 잘 됩니다. 일본 다이소도 contactless가 결제가 잘 돼서 진짜 도쿄는 카드만 있으면 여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이소를 갔다가 이제 도쿄 타워 밑으로 가서 야경을 조금 보다가 호텔에 짐을 놔두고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네, 숙소 근처에 있는 현지인 코스 요리 이자카야 집에 왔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다양한 음식도 현지인 스타일로 많이 먹어보고 한 가지 아쉬운 점, 영어가 안 돼서 일본어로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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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명해 주시는데 좀 못 알아듣는 게 아쉽긴 했습니다. 네, 그런데 꼬치류를 또 먹어봤는데 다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술이랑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밥까지 해서 잘 먹었습니다.
이제 일본에서 4일차 일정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방금 이제 일본의 이자카야 식당에서 코스 요리로 나오는 이자카야 식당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자카야 식당에서 먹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마지막에 간 식당이 일본 현지인들만 가는 그런 이자카야 코스 요리 집이었는데 이런 데도 카드가 됩니다. 카드 되고요. contactless로 다 됩니다. 이게 일본이 카드 도입이 한국보다 조금 늦게 됐다 보니까 거의 대부분의 카드 단말기가 contactless 단말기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5일차 아침에 공항으로 가기 위해서 공항버스를 결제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단말기가 이때는 contactless를 지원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실물 신용카드로 결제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옆에 보니까 옆에 창고에는 contactless가 지원되는 단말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하면 삼성페이 쓸 수 있었는데 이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오늘은 일본에서 5일차입니다. 현재 지금 여기는 일본 나리타 공항의 아나 라운지인데요. 어제까지도 삼성페이로 잘 결제하고 다녔습니다. 이제 애플에서는 스이카를 이용을 해서 교통카드 결제를 하고 삼성페이로 이제 일반 식당이나 그런 데서 잘 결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아침에 저희가 이제 공항버스를 타고 공항으로 복귀를 했는데요. 이제 도쿄에서 공항버스를 타서 나리타로 올 때 버스를 키오스크로 이제 예약을 했는데 그런데 그 키오스크가 카드 결제는 됐는데 contactless를 지원을 하지 않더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 실물 카드로 결제를 했었는데 그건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옆에 보니까 그 옆에 창구 같은 게 있었는데 그 창구에서는 카드 결제할 때 contactless 카드가 지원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거기서 결제하면은 삼성페이를 쓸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일본에서 5일차 일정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직접 여행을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일본 이제 현금 필요 없습니다. 네, 삼성페이만 있어도 충분히 여행이 가능하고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그냥 뭐 실물카드나 애플페이로 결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본이 확실히 우리나라에 비해서 카드 결제가 늦게 도입이 된 것 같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의 카드 결제 단말기가 contactless가 다 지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사용하고 있는 삼성페이를 해외 결제가 되는 카드의 경우는 그대로 해외에서 삼성페이로 결제를 할 수 있다가 이번 영상의 콘텐츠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일본 여행을 하실 분들은 굳이 현금을 환전 안 하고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아키하바라에 있는 뽑기샵 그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 같은 경우는 카드 결제는 안 되는데 알리페이가 가능해요. 알리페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카카오페이로 결제하시면 뽑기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애플의 경우에는 전 세계 모든 나라에 출시한 아이폰에 다 이제 펠리카가 다 들어가 있어서 스이카라든지 이제 일본 교통을 이용할 수 있거든요. 일본 교통카드를 이용할 수 있는데 갤럭시는 그게 조금 안 돼서 아쉬웠습니다. 만약에 그것까지 갤럭시가 지원이 됐다면은 버스카드도 갤럭시로 하고 결제도 삼성페이로 하고 그랬을 건데 그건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삼성 관계자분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제발 갤럭시도 넣어주세요, 여러분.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일본에서 5일 동안 이제 여행 및 생활을 하면서 과연 모바일 결제로만 생활이 가능한가를 한번 컨텐츠를 찍어봤는데요. 네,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은 네, 가능합니다. 가능하니까 굳이 환전해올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간절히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이런 재미있는 영상이나 좋은 소식 또는 재미있는 제품이 있으면 찾아오도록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칩니다. 끝! 일본 여행을 해보니까 카드 결제도 다 되고 신기해요. 근데 현지인 식당도 저희가 한 2번 정도 갔거든요. 영어가 안 된 현지인 식당도 2번 정도 갔는데 근데 현지인들은 아직까지도 현금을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식당들도 다 이제 카드 결제가 된다. contactless도 돼서 삼성페이 쓸 수 있다. 엄청 좋았습니다. 그냥 비행기 예매하고 호텔 예매하고 바로 그냥 몸만 오면 여행할 수 있어요. 카드 결제 다 되니까. 자, 아무튼 안녕.